의자로 치고 나서부터 화면이 깨지고 화면이 안 뜬다는 거죠? 저는 이지, 이지디버그에서 넘어가질 않네요. 뭐 단순 쇼팅 경우가 좀 많기는 해서요. 저는 메모리 먼저 좀 빼보고 화면 잘 뜨죠 우선. 요거는 단순 접불. 지금 요거 하나 꽂은 게 지금 화면이 안 뜨거든요.
예?
얘는 지금 화면이 뜨는 아이. 얘는 지금 화면이 바로 뜨진 않아서. 조립은 업체에서 해주신 거죠?
예?
직접 한 건 아니고.
이거 예.
여기도 standoff가 하나 빠져있네. 화면 잘 뜨고. 지금 화면 잘 올라오고요. 씨피유는 지금 아이 세븐 만 칠백 지금 들어가 있으시고, 메모는 팔 기가짜리 두 개에서 십육 기가고요. 메인보드는 비 사육공에 박격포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, 뭐 지금 당장 우선 화면이 잘 뜨니까 이게 뭐 단순 충격 때문에 이렇게 쇼트가 나서 이런 그런, 그런 경우들도 있어서 우선 가서 사용해 보시다가 만약에 사용하는 도중에 그래픽 카드가 또 똑같이 깨지면,
이 그래픽 카드가 없, 없는.
예, 메인보드만, 그러니까 씨피유에 그래픽 카드가 있는 애예요.
예.
그래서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그래픽 카드가 불량이거나 내지는 씨피유가 불량이어도 그래픽이 깨지긴 하거든요. 아니면 단순하게는 요 메모리 때문에도 그래픽은 깨지기도 해요.
예.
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뭐 전체적인 쇼트는 풀어놨으니까 가서 사용을 해보시고 또 똑같이 문제가 생기면 다시 한번 와주시면 돼요. 우선 요거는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